어제 술 많이 먹었어?
막걸리 두 병, 맥주 둘이서 한 캔. 왜?
섞어 먹었어?
응, 응,
막걸리 두 병, 맥주 한 캔? 니 막걸리 잘 안 먹잖아.
응.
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더나.
아니, 응,
아니, 막걸리가 어떻게 맛이 없을 수가 있지?
응, 싫어.
시큼하더나.
들큰하니까.
들큰하더나. 들,
그래도 장수나 지평 같은 것보다는 덜 달고 덜 자극적이야.
음. 여보, 들큰하다는 얼큰한 거랑 비슷한 거 아니야?
응, 아닌데.
그럼 뭐지? 들, 들쭉지근 또 뭐야?
들쩍지근한 건데. 달짝지근과 달콤함과 약간 끈적거림의 중간 단계랄까.
<laughs> 그러니까, 그래? 그게 들큰한.
그러니까 맛있게 달짝지근한 게 아니야.
그러면, 마,
어, 경북의 방언이었네.
맛없게 달짝지근해?
약간 달고 진한 맛이나 향이 있다. 그러니까 약간 단데, 약간 상큼하고 맛있는 단맛이라기보다는 좀 그냥 그런 단맛이야.
어, 음. 그게 뭔데? <laughs>
여기 사전에 이렇게 있잖아. 약간 달고 진한 맛이나 향이 있다.
그게 달큰하다 아닌가?
달큰한 거는 맛있는 맛이잖아.
<laughs> 들, 들큰하다?
아, 정말. 이 어휘력 떨어지는 이거 같으지. 여기 있다. 맛깔스럽지 않게 조금 달다.
어, 진짜 그렇게 써 있어?
어, 봐라, 내 말이 맞잖아.
오, 정확하네? <laughs> 신기하네?
달큰한 거는 기분이 좋은 맛이잖아.
그치?
근데 들큰한 거는 달긴 한데, 아유, 그게 <laughs> 약간 이런 거지.
정말 우리가 모르는 말이 참 많구나. 나만 모르나?
어, 그거 맞는 것 같은데.
아닌데, 니도 마침맞다 몰랐잖아.
야, 마침맞다는,
마침맞다는 우리 집 방언인가? <laughs> 우리 엄마 방언?
아니야, 있어봐. 어떤 경우나 기에 꼭 알맞다는 뜻의 고유어 형용사.
오, 있다, 있다. 우리 집 방언이 아니었어.
어, 어, 사전에 있어. 근데, 근데 방언은 강원도 마추 맞다.
사전에 <laughs> 있는 말이야.
경상도 마치 맞다.
아, 마침맞다.
제주도 꼭 맞다.
아, 어감이 안 사는데.
전남 마치 좋다 등 지역별로 다양한 방언이 존재한다.
음, 딱 맞춤 맞네. <laughs> 이래야 된단 말이야. 마침맞다가 뭐야? <laughs> 이상하잖아. 마침맞다. 아이, 맛이 안 살아.